우리 아내들이 말하는 남편의 단점이라고 합니다. 한번 진짜 단점이 맞는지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친구가 아주 많고 아주 활동적이고 인간관계도 아주 넓다. 이게 왜 단점일까요? 이게 왜 단점인가 했더니 모임이 너무 많아서 일주일에 5번 이상 막 모임을 갖고 또 술자리도 갔다 보니까 매일매일 늦게 들어온다는 거죠. 정이 많고 의리가 있다. 이것도 단점이라고 합니다. 왜 단점인가 했더니 가족보다 친구 일에 자꾸 더 앞장서려고 하고 혹은 보증을 서고 온다거나 이런 사고를 가끔씩 친다고 해요. 또 나에게, 아내에게 돈을 잘 쓴다. 이것도 단점이래요. 왜 단점이냐 했더니 모은 돈이 없고 결혼을 한 뒤에도 돈을 잘 못 모아서 라고 합니다. 또 가족이 매우 화목하다. 남편의 가족이 매우 화목해요. 근데 이것도 단점이래요. 왜 그런가 했더니 너무 화목하다 보니까 툭하면 시댁에 가야 됐어요. <laughs> 시댁에 너무 자주 가니까요. 이것도 단점이랍니다. 반대로 아내들이 말하는 남편의 장점도 있어요. 뭔가 했더니 내성적이어서 친구도 별로 없고 아는 사람도 거의 없다. 이게 왜 장점일까요? 누구보다 가정적이고 가족을 최우선으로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몇 가지 더 비교해서 보면 좀 무심한 스타일이다. 무심한 스타일이다. 이게 장점이래요. 왜 그런가 했더니 잔소리가 별로 없고 아내의 말에 별로 토를 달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해요. 돈을 너무 안 쓴다. 아내인 나에게도 돈을 너무 안 쓴다. 이게 왜 장점이냐? 돈을 낭비하지 않기 때문에 돈을 차곡차곡 잘 모은다는 거죠. 가족끼리 무심하거나 사이가 안 좋다. 이게 좀 예상이 되시죠? 이제? 왜 그러냐면 시댁에서 간섭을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지낸다는 거죠. 네. 제가 방금 말씀해드린 이 이야기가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결국 어떤 사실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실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요, 친구가 많고 활동적이고 인간관계가 넓은 것은 보통 다 장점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야 내가 어려울 때 내가 도움받을 사람도 있고 뭔가 우리 살다 보면 분명히 좀 인맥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나 혼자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데 누굴 통해서 하면 좀 더 잘 연결해주고 좀 잘 설명해주고 하니까요.
정과 의리가 많은 것, 또 사람이 써야 할 때는 돈을 좀 쓰는 것도 필요하죠. 그죠? 너무 아낀다고 아예 안 쓰면 그것도 별로 좋지 못해요. 분명히 써야 할 때는 또 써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족이 화목한 것, 이런 것들은 보통 다 장점이잖아요, 사실. 반대로 너무 내성적이어서 친구도 하나 없고 아는 사람도 하나 없는 것은 보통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무심한 것도 분명히 써야 하는 상황인데도 돈을 한 푼도 안 쓰는 것, 가족이 불화하는 것, 이런 것들은 보통 단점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장점 같은 것이 단점이 되기도 하고요. 단점 같은 것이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똑같은 사실을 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겁니다. 결국 이것이 긍정적인 삶의 기본적인 마음가짐입니다. 누군가는 우리 수원동행교회라서 행복함을 느끼고요. 누군가는 우리 수원동행교회라서 아, 별론데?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사실은 같아요. 사실은 같지만 그걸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게 긍정적인 삶, 행복한 삶의 기본적인 마음가짐이기도 하고 또 오늘 본문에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기본적인 마음가짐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좀 밀접한 이야기이고 누군가에게는 아직 한참 먼 이야기인 부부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밀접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 그래 마침 내 이야기네, 잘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조금 멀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 그래 잘 됐다, 내가 아직 결혼하기 전이니까 결혼하기 전에 잘 배워서 적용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것도요, 누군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아니 도대체 내가 결혼한 지가 몇 년인데 이제 와서 이런 설교 들어봤자 무슨 소용이야. 내 이제 살 날보다 죽을 날이 더 가까운데 하면서요. 또 누군가는요, 아직 결혼하려면 멀었는데 아니 난 딱히 결혼 생각 자체도 없는데 그냥 오늘 말씀은 좀 패스해야겠다. 아니 목사님도 참 아무리 골로새서 하나씩 한다 그래도 이런 건 그냥 좀 넘기지 왜 굳이 이것까지 다 하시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생각하느냐입니다. 결국 내 생각의 방향이 결정한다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실 건가요? 오늘 모두 다 잘 들으시고 바로 적용하실 분들은 바로 적용하시고 혹시 아직 멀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준비해서 좋은 배우자를 만나시길 바랍니다. 본문은요, 아내와 남편에게 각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씩 보겠는데요. 우선 18절입니다. 하나님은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십니다.
복종이란, 여기서 사용된 복종이란 군사 용어예요. 그래서 상관의 통치권에 대하여 하급 부하가 그 통치권에 따르는 것, 그 통제에 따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가정을 다스리고 이끄는 권한을 남편에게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24절을 보면 아내는 남편에게 교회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처럼 복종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의 질서를 따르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나 오해하지 말 것은 이는 노예가 주인에게 하는 그런 것과 같은 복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뢰와 경외심을 갖고 경애심을 갖고 복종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게 뭐가 다른가요? 할 수 있겠지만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이유는요, 남자보다 남편보다 열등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동등한 관계예요. 남편과 아내는 동등한 관계입니다. 하지만 질서를 위해 복종하는 것이라는 거죠. 예수님은요, 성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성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스스로를 낮추셨죠. 그리고 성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보다 열등하기 때문에 혹은 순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복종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스스로를 낮추셨어요. 다시 말하지만 아내와 남편은 동등합니다. 다만 하나님이 부여하신 질서에 따라 복종한다는 겁니다. 그때 잘 가정의 질서가 유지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평강이 넘치는 가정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성차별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만약 성도인 우리에게 또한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것이 기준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교회 자체를요, 그냥 꼰대 혹은 무식한 집단으로 취급해버립니다. 아니, 어디서 옛날 이야기를 하고 있어? 아니, 어디서 옛날의 교훈을 가져오는 거야? 라고 그런 경향이 있죠. 하지만 결국 말씀에서 벗어나려는 시도만 할 뿐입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순종하는 가정이 진정한 평등의 가정, 서로를 온전히 사랑하고 존중하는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이따가 조금 뒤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그리고 다음은 19절입니다. 하나님은 남편들에게 아내를 사랑하라고 하시죠. 여기서 사용된 사랑이라는 원어를 보면 우리 다 아실 겁니다. 너무나 잘 아시듯이 여기서 사랑은 아가페라는 사랑 단어입니다. 이는 내가 그 사랑하는 대상을 향해 좋아하는 마음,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 사람을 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담겨있는 단어이죠.
우리에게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어떤가요? 나는 밥을 안 먹어서 배고파도요, 그 사람이 배불리 먹으면 내가 배가 부릅니다. 혹시 나한테는 좀 안 좋은 일이 생겨도요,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요, 괜히 내 기분부터 좋아집니다. 내가 아픈 건 괜찮아도요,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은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사랑의 마음이죠. 이것이 아가페입니다. 아가페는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가페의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하라고 하시죠. 에베소서 5장 25절을 보면 하나님은 남편은 아내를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요. 형식적으로 사랑하지 말고요. 주님께서 교회를 위해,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까지도 희생하신 것처럼 자신을 다 희생하는 헌신적이고 실천적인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냥 말 몇 마디로 사랑했다 끝이 아니라 그냥 생일 때 꽃다발을 사줬다, 선물을, 명품백을 줬다, 귀금속을 줬다, 이게 끝이 아니라 내 생명을 버리면서까지도 사랑해라 라고 하신다는 겁니다. 이처럼 나보다 아내를 더 사랑하는 남편의 헌신적인 사랑은요, 가정을 천국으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렇게 남편의 사랑과 아내의 복종이 어우러질 때 행복한 가정이 된다는 거예요. 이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이죠. 아내가 복종할 때 남편은 아내를 사랑할 수 있고요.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먼저 해야 되나요? 서로 누가 먼저가 아니라 동시에 서로가 함께 존중하고 사랑하고 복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남편에겐 한 가지 말씀이 더 있습니다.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죠. 복종하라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둘 다 적극적인 긍정적인 명령이지만요. 괴롭게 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은 해서는 안 된다는, 하지 말라는 금지의 명령입니다. 괴롭게 한다는 뜻의 의미는 아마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다만 이 번역의 의미를 조금만 더 살려보자면 현재 명령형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괴롭히는 것을 지금 즉시 중단해라. 아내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을 지금 즉시 중단해라. 괴롭히는 습관을 버려라 라는 굉장히 강력한 명령입니다.
당시엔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굉장히 낮았죠. 아내는요, 남편의 폭력 혹은 남편의 무관심에 희생의 제물이 되기가 쉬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말씀은 강하고 강력한 금지의 뜻을 담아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보자면 굉장히 파격적인 가르침이고요. 그렇기에 더욱 남녀 차별을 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남녀가 동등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교훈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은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많이 높아졌죠. 그래서 이 괴롭게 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좀 오늘날의 번역으로 좀 바꿔보자면 아내의 마음을 상하게 만드는 행동을 즉시 중단하라. 아내의 마음을, 아내가 속상해하는 걸 알면서도 내가 자꾸 행동하는 것들을 즉시 중단해라. 아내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좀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내의 말을 귀를 기울이면 자다가도 떡을 얻어 먹을 수 있으니까 잘 들어야 한다는 거죠. 핵심을 정리하자면요, 결국 서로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 순결해야 한다. 그럼 보통 여자만 떠올리잖아요. 그죠? 하지만 여자만 순결해야 합니까? 남자도 순결해야 합니다. 우리 육체만 순결해야 하나요? 우리의 마음도 순결해야 합니다. 당신은 남자니까 이렇게 해. 당신은 여자니까 이렇게 해. 이게 아니라 서로 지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 2주 전에 목장 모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함으로 성도로서의 높은 품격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지 말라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해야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룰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거죠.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은요, 내가 전과자가 되지 않았다고 끝이 아니라, 아니면 전과자가 되었어도 그 형량을 다 채우고 나왔습니다 라고 해서 끝이 아니라, 그럼 어떻게 해야 내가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 그것을 고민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고, 내가 어떻게 해야 다른 사람을 더 섬길 수 있고, 내가 어떻게 함으로 모두가 다 행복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을 지키는 진짜 의미라는 것이죠.
기계적인 복종을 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겉으로 보이는 사랑의 표현을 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내가 안 괴롭힌 것 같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진심으로 더 사랑하고 더 아껴주고 더 이해하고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진정으로 지키는 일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수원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부부가 처음 만났을 때는요, 서로의 좋은 점만 보입니다. 이걸 뭐라고 하죠? 콩깍지가 씌었다고 하죠. 연애를 할 때는요, 결혼하기 전에는요, 다 예뻐 보입니다. 아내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갔는데 여기 음식을 묻히고 먹으면요, 어찌나 귀여운지, 그쵸? 와, 닦아줘요. 손으로 닦아줍니다. 휴지도 아니고요. 내 손으로 닦아줍니다. 근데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묻히고 먹죠? 어찌나 더러운지, 왜 이렇게 칠칠 맞은지. 콩깍지가 벗겨져요. 결혼하기 전에는 이 사람만큼 더 좋은 결혼 상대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데 평생 그렇게 지금처럼 나에게 잘해줄 것만 같아요. 하지만 그 환상이 금방 깨진다는 거예요. 결혼을 하고 나면 서로의 약점이, 서로의 추한 모습이 금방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에로스적인 1차원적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본받는 아가페적인 사랑을 해야 합니다. 부족함이 보여도 인내하고 이해할 수 있고요. 오히려 연약함이 보일수록 더 내가 감싸주고 믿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내를 섬기기 위해 남편이 있는 것이고 남편을 섬기기 위해 아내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주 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주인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차별 없이 동등하다고 말이죠. 그 당시에는요, 시대적 배경을 보면 당연히 남녀 차별도 심했지만 그보다 더 심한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주인과 종의 관계입니다. 자유인과 종의 관계, 노예의 관계. 이게 사실 남녀보다 차별이 더 심했어요. 노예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으니까요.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말하나요? 주종 관계, 주인과 자유인도 차별이 없다고 합니다. 주인과 자유인도 차별이 없어요. 근데 남녀 차별하는 발언을 여기에 썼겠습니까? 우리나라의 큰 문제 중 하나가 무엇입니까? 관계를 무조건 상하 관계로 이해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내가 높거나 아니면 당신이 높거나 무조건 둘 중에 하나 한판 붙어보자는 겁니다. 담판을 지어서 누가 높은지 서열을 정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꼭 누가 높은지를 판가름 내야 돼요. 내가 낮아도 상관없어요. 근데 애매할 때는요, 누가 높고 낮은지를 해야 내가 낮아도 그게 마음이 편하다고 여겨요.
근데 꼭 상하관계여야만 합니까? 꼭 나이로 상하관계여야 하고 직급으로 상하관계여야만 하나요? 행여 상하관계가 된다 할지라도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보다 더 우월하기 때문에 높은 것인가요? 낮은 사람은 높은 사람보다 더 열등하기 때문에 낮은 것인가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단지 질서를 위해 상하관계가 있더라도 질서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모두가 다 동등한 인격체라는 겁니다. 군대도요, 점점 이 상하관계가 사라지고 있죠. 근데 상하관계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분명 문제예요. 그래서 당나라 군대라고 하잖아요. 그죠? 상하관계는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높아서 계급이 내가 우월해서 높은 것이 아니라는 것, 열등해서 낮은 것이 아니라는 것, 단지 질서를 위해 필요하다는 것, 모두가 다 동등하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아까도 잠시 말했지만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보다 열등해서 순종하신 것, 열등해서 낮아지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발적인 낮추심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은 본질과 권능과 영광이 전부 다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상하관계가 아니죠. 그러나 예수님은 스스로를 낮추셨고요. 그렇게 성부 하나님은 예수님을 더 높여주셨어요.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녀는요, 누가 더 소중한 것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남자라서 하나님을 더 닮고 여자라서 하나님을 덜 닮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하관계가 아닙니다. 단지 차이점이 있을 뿐이라는 거죠. 차이점은 차별이 아닙니다. 어느새 저도 결혼한 지 참 오래됐죠. 조금만 있으면 저도 어느새 결혼한 지 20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20주년엔 휴가를 좀 넉넉히 주실 건가요? <laughs> 농담이고요. 제가 그렇게 나름대로 결혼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면 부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대화를 하는 것이고요. 서로를 이해해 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따르시는 것보다 들어주는 것, 말하는 것, 그리고 이해하는 것이요. 한 핏줄인 부모와 자식도요. 가장 소중한 성장기를 20년 이상 함께 보낸 형제 자매도요. 성격이 다 다릅니다. 심지어 부모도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외모가 쏙 빼닮은 쌍둥이도요. 그 쌍둥이라고 뭐 다르게 자랐겠어요? 한 집에서 자랐잖아요. 근데도 성격이 정반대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완전히 남남이었던 부부가 하나님이 주신 인연으로 만나 결혼은 했지만 어떻게 서로가 늘 똑같을 수 있고 어떻게 서로가 늘 다 맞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대화가 필요한 거예요. 나의 의견을 말해야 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해해야 돼요. 왜요? 어쩌면 아무리 대화를 해도요, 아무리 대화를 해도 죽을 때까지 안 바뀔 수 있거든요. 우리 보통 그걸 뭐라고 하죠? 천성이라고 하죠. 천성은요, 바뀔 수도 있습니다. 안 바뀌지 않아요. 근데 죽을 때까지 안 바뀔 수도 있어요. 혹시. 그러면 그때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해하는 것이죠. 그죠? 내가 요구하는 대로 상대방이 다 해줬으면 그게 이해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건 상대방이 변화된 것이고 이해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내가 이렇게 요구를 했지만 상대방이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대로 받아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해해 주는 것입니다. 들어주십시오. 말하십시오. 그래도 안 되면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옆 사람에게 말해주세요. 이해해 주세요. 그때 천국 같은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배우자의 부족한 부분이 보이시나요? 배우자의 부족한 부분이 너무 내 눈에 들어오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날 만나게 해주신 겁니다. 왜요? 그 부족한 부분을 내가 채워주라고 말입니다. 평생 고쳐지지 않는 안 좋은 습관이 보이십니까? 그래서 내가 있는 겁니다. 내가 이해해 주라고요. 내가 이해해 주라고 보이게 하시는 거고 만나게 하신 거예요. 근데 그걸 내가 이해해 주지 못하면 누가 이해해 줍니까? 그쵸? 잘못한 거 하나하나 다 따지고 다 바꿔야만 이해해 준다면 그게 무슨 부부인가요? 그건 계약관계죠. 거래처와는 그렇게 하십시오. 하지만 부부는 그러면 안 됩니다. 이해해야죠. 남자와 여자에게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이는 차별이 아니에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이걸 잊는 순간 남자와 여자는 서로 끝없는 평행선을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남녀에 대한, 결혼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너무 많이 심겨져 있죠. 정말 너무 목사로서 가슴이 아픕니다. 마치 결혼하면 내 자유가 사라지는 것 같고 나만 피해보고 나만 불행해지고 결혼하는 순간 이혼을 향해 달려간다 라고 생각하는 시대가 점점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결혼이 문제인가요? 진짜 남과 여는 서로에게 불행한 존재인가요? 그래서 아예 국가를 따로 세워서 남자 국가, 여자 국가 따로 세워서 살아야 할까요?
저는 그게 아니라 오늘날 사람들의 마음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변했기 때문일까요? 아니에요. 세상은 변해도요. 세상은 아무리 변해도 사람은요, 늘 비슷합니다. 수천 년 전에 살아가는 사람과 우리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 생활 양식은 달라졌겠지만 사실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아요. 그래서 늘 그러잖아요. 예전에 할아버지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할아버지들이 자식이죠. 우리에게 저의 할아버지는 저의 부모 세대를 보고 뭐라고 하나요? 아, 말세야, 말세. 저렇게 행동하는 거 봐. 근데 부모 세대는 자녀 세대를 보고 뭐라고 하나요? 아유, 말세야, 말세. 나 땐 그러지 않았는데. 자녀들은 또 어떤가요? 나중에 나이가 들면 또 자기보다 한 세대 어린 세대를 보고 진짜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 라고 하죠. 하다못해 그러잖아요. 예전에 소크라테스도 그랬대잖아요. 요즘 젊은 세대는 버르장머리가 없다 하면서요. 그죠? 소크라테스가 볼 때 우리는 얼마나 버르장머리가 없겠어요. 아담의 마음속 빈 곳을 채울 수 있는 건 하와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와의 마음속 빈 곳을 채울 수 있는 건 아담밖에 없습니다. 한 목사님이 집에 들어와서 사모님께 말했어요. 여보, 너무 출출한데 라면 하나만 끓여줘요. 그러자 사모님이 말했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으니까 물만 좀 올려주세요. 목사님이 얼른 물을 올리고 이제 양복을 벗으러 방에 들어가서 옷을 하나씩 하나씩 벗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금세 물이 끓고 있었어요. 목사님이 말했습니다. 여보, 물이 끓어요. 그래서 사모님이 말합니다. 그럼 일단 면이랑 스프 좀 넣어주세요. 목사님이 면이랑 스프를 넣고요, 얼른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나왔더니 사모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 다 익은 것 같으니까 드세요. 부부 사이에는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서로 기분 안 나쁘잖아요? 지혜롭게 행하셔야 돼요. 나만 잘났다고 우기면 끝이 없습니다. 정말로 나만 잘났습니까? 내 말만 맞나요? 내 생각으로는 당연히 내 생각이 상식입니다. 내 생각으로 판단하니까요, 당연히 내 생각이 상식이에요. 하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도 그렇습니까? 다른 사람이 볼 때도 내 생각만 상식입니까? 그 사람에겐 그 사람의 생각이 상식이에요. 그러지 마십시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사실 그것이 고집입니다.
부디 지혜롭게 행하시길 바랍니다. 똑같은 물건도요, 어떻게 사용하느냐, 누가 사용하느냐에 따라 천지 차이입니다. 같은 기타여도요, 저걸 누가 치느냐에 따라 아름다운 소리가 나기도 하고요, 시끄러운 소리가 나기도 하죠. 물건도 그런데요. 하물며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내가 상대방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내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행동은요, 천지 차이가 아니라 천지, 천지, 천지 차이예요. 말 한마디로도 천냥 빚을 갚는다는데 부디 지혜롭게 행하십시오. 있는 그대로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남편과 아내는 서로에게 가장 선한 협력자입니다. 서로를 가장 잘 알고 가장 잘 이해하는 귀한 동역자예요. 이를 알고 행복한 부부, 아름다운 부부, 건강한 부부가 되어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가정을 만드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런 부부와 가정들이 얼른 얼른 더 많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천국과 같은 가정을 이루십시오.